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천이백조 원전 수출 다음 대장주 여기서 터집니다. 딱 두 개만 사세요. 싸도 너무 쌉니다. 라는 준비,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의 원전 경쟁력이 인정받고 있는 현재 어, 다양한 문제가 존재했지만 대한민국이 서서히 전 세계 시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성과를 이뤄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원전 다음으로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만한 섹터는 어떤 섹터이며 왜 우리가 구체적으로 우리가 지금부터 주목해봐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시청하시면서 관련 종목, 대표적인 종목 두 가지 종목도 함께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께서 공략 방법과 종목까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우리 구만 명, 구만 명의 투자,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인 선물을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두 배 급등 자료집과 바로 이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자료집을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해서 관련된 종목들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섹터가 있다라고 하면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영상 마지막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어, 오늘 첫 번째 내용인데요. 인정받는 한국의 원전입니다. 최근 원전이 굉장히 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와 에이아이 산업 성장으로 원전의 절, 정확히 말해서 전력 수요가 그 굉장히 중요해졌죠. 그런 가운데 원전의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특히나 미국이 원전을 부활시킬 만큼 전기가 많이 부족해졌죠. 한국이 원전 수출 시장에서 최대 수혜국으로 부상할 수 있다고 블룸버그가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의 전 세계 원전 프로젝트의 사십삼 퍼센트를 수주할 가능성이 있는 위치에 있으며, 그러니까 중국을 제외한 시장이에요. 어, 효율적인 민관 협력 네트워크와 오십 년 넘는 원전 건설 경험을 강점으로 평가했습니다. 미국, 프랑스, 일본은 사고와 여론 악화로 원전 신뢰도가 낮아진 반면 중국과 러시아는 안보 리스크로 서방국의 선호도가 노-, 낮아 한국이 경쟁적으로 유리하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블룸버그는 한국이 여전히 기존 원전 강국에 비해 일부 열세이며 국내 정치 상황과, 어, 노동 환경 차이에 따른 수출 전략의 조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건 인정받고 있다는 거죠. 다만, 어, 앞서서도 문제는 원전 기술력이라는 좀 특수성 때문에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애초에 원자력 발전 기술은요, 이걸 가지고 있으면, 어, 핵, 어, 핵폭탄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기술력을 사실 가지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애초에 해당 기술을 수출하는 것 자체가 미국의 통제를 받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도 계속 미국에서 태클을 걸면서 다양한 이유로 태클을 걸죠. 너네 우리가 기술을 준 거다, 뭐 독자적인 거 아니었다, 뭐 이런 좀 핑계를 대면서 계속해서 개입하는 거죠. 수출을 제대로 할 수 없도록 계속해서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의 가진 능력에 비해서 비교적 어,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한국, 어, 대-, 한국의 기업들은요, 앞으로 원전 기술뿐만 아니라 에너지 산업에서 본격적인 발전소로 수출을 하기 위해서 무단히 현재 노력을 해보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뭐죠? 바로 원전 플러스, 어, 엘엔지 사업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거 엘엔지 사업이네요. 오타가 났네요. 엘엔지 산업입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엘엔지 수요가 증장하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대형 가스터빈 기술도 기술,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어, 지금 이제 수-, 두산은 국내 유일 대형 가스터빈 기-, 보유, 기술 보유 기업으로, 이거 뭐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없어요. 어, 국가들이 손에 꼽습니다. 미국 데이터 센터 수요에 대응해서 유지보수 중심 진출도 중심, 어, 준-, 추진 중입니다. 글로벌 가스터빈 시장은 공급 부족과 미국 내 설치 수요 증가로 가격 및 수익성 확대가 예상이 되며 시장 규모는, 어, 이천삼십일 년까지 삼십이조 원까지 성장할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은 이천삼십 년도부터 십 년 연간 열 개의 납품 목표로 설정했고 성공 시 연 사조 원의 매출과 영업이익 오천억 원의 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수출 제대로 안 시켜줘? 그럼 우리 엘엔지로 갈게 라고 하면서 엘엔지까지 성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어지는 것이 엘엔지, 어, 여기 또 오네. 엘, 엘엔지, 어, 엘엔지 플러스 수소인데요. 이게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엘엔지하고 수소기는 완전 동떨어진 기술처럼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흡사한 기술입니다. 최근에 한화 임팩트에서 재밌는, 어, 지금 현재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어, 팔십 메가와트급 설비에서 세계 최고 수준인 오십구 점 오 퍼센트의 수소 혼소율로 전력 생산이 가능함을 실증했습니다. 엘엔지만 돌렸을 때도 뭐, 뭐 엘엔지만 돌릴 수 있도록 원래 만들어진 건데 이거를 어느 정도 수준에 맞춰서 수소를 육십 퍼센트가량 섞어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니까 정말 전기 생산이 가능했다는 거죠. 이번 실증은 수소가 훨씬 싸기 때문에 잘만 만들면, 이번 실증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삼월까지 진행됐으며 수소 혼소 발, 어, 혼소 발전의 국내 상용화 가능성도 입증했습니다. 실증 결과 엘엔지 대비 이산화탄소는 이십이 퍼센트, 질소 산화물은 허용 기준 이하로 줄어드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앞으로 전 세계적인 친환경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가왔을 때 대응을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죠.
기존 엘엔지 가스터빈을, 어, 수소 혼용으로 개조하면 수명을 이십 년 연장할 수 있으며, 어, 요거 정말 매력적인 이슈죠. 국내 가스터빈 전환 시 온실가스 감축 효과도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엘엔지를, 어, 또 그 엘엔지 다음 기술도 완성되었고 어느 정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수소 관련된 기술을 가장, 어, 많이 잘 가지고 있는 기업이 누구냐라고 하면 역시나 두산입니다. 다음 목적지로 이제 엘엔지도 사실 가스터빈 대장이 두산이고요. 지금 현재 여태까지 원전 대장도 두산이었잖아요. 이젠 수소 대장도, 어, 지금 현재 두산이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산 기-, 두산 같은 경우에는 가스터빈 기술력 확보 후 수소가스 터빈을 개발에 집중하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 사백 메가와트급 수소 전소 터빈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지금 대형 원전, 에스엠알, 뭐 수소 터빈, 해상풍력 등, 어, 무탄소 발전 기술에, 어, 굉장히 주력하게 되면서 빠른 성장을 이뤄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잠시 깜짝 놀랐네요. 네, 죄송합니다. 아무튼 마저 말씀드리면 이로써 이제 수소가 하나씩 사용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중에 좀 오래된 엘엔지, 어, 가스터빈에서도 이제 가동을 시킬 수 있겠고요. 조금 약하긴 하지만 어, 결국에는, 어, 최종 목적지인 수소 터빈까지 만들어지면 수소의 사용량이 급증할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수소 시장이 다섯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어요. 어, 천연가스 분해, 어, 천연가스를 분해해 만드는 블루수소는 생산비가 그린수소의 오분의 일로 트럼프 이 기 시대에도 주목을 받았던 기술입니다. 블루수소는 이산화탄소 포집을 저장하는 방식으로 그레이 수소보다 친환경적입니다. 아, 미국에는 엑슨모빌이 텍사스에 대규모 블루수소 공장을 건설 중이며 생산량이 급증할 전망입니다. 한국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어, 지금 이제 에이치디, 현대오일뱅크 등이 관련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에서, 어, 인프라에 선점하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나 수소 기술이 이제 도입되기 시작하면 진짜 크게 바뀌는 분야가 뭐냐면 바로 태양광 발전하고 풍력 발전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바뀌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 현재 분위기를 보시면 수소를 지금 뭐로 만든다고 있어요? 어, 지금 이제 수소, 수소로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방식으로 하지만 천연가스를 분해하거나 이미 이제 화석연료를 활용해서 수소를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초기에는 그럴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이런 일부는 이렇게 시작을 하겠지만 결국에는 수소 인프라가 만들어지게 되면 수소를 저장할 수 있는 기술이 생겨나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항상 생산에, 생산이라는, 생산에 이제 비, 그 일정하지 않은, 어, 그래서 굉장히, 어, 우리나라 한국에서도 전 세계에서도 도입하기 좀 까다롭다라고 하는, 어, 지금 이제 태양광 발전이라든가 풍력 발전이 효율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양광 발전의 문제가 뭡니까? 낮에 빛이 있을 때는 잘 생산이 되다가 밤에 생산이 안 되거나 혹은 구름이 가리면 생산량이 크게 떨어지거나 계절별로 생산량이 크게 떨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풍력 같은 경우에도 바람이 불 때는 많이 들다가 안 불 때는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걸 전기를 생산해서 전기로 그대로 저장해 놨다가는 저장할 수 없어요. 사실상 저장하기도 어렵고, 보통 발전소의 구조는 저장해 놨다가 보내기보다는 그냥 그 발전소에서, 어, 지금 이제 발전을 해서 바로 전압기, 어, 변압기를 거쳐가지고 바로 이제 사용지로 쏘는 어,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친환경 발전소가 요런 구조랑 잘 안 맞다 보니까 사실상 한계가 있었던 건데, 이렇게 이런 전기 에너지를 수소로 저장할 수 있을 만한 인프라가 마련이 되면, 어, 이제 친환경 발전도 정말 고속 성장할 수 있죠. 원래 기존의 태양광 발전, 풍력 발전도 조건만 맞아주면 다른 엘엔지 발전이라든가 석탄 발전보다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 발전에 일정하지 않다라는 한계 때문에 도입하지 못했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풍력이 조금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해소가 되기 시작하면 수소시장이 커지기 시작하고 인프라 시장이 만들어지면 이젠, 어, 겨-, 결국 최종적으로는 완전, 어, 친환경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가능해지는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해당 시장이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종목들을 위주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느냐라고 하면 여러 가지 기업이 있겠지만 제가 현재 지금 바라보고 있는 기업은 두산 퓨얼셀이라는 기업입니다. 글로벌 이 위 기업이고요. 글로벌 일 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기업입니다. 특히나 대한민국이 수소기술에는 진심이기 때문에 가장 빠른 도입을 하고 있어서 아마 이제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시작하면 일 위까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두산그룹은 이천십사 년 미국의 씨이피를 인수해서 연료전지 원천 기술을 확보했고 두산 퓨얼셀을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 정부가 의지를 갖고 추진한 수소경제 육성 정책에 힘입어서 연간 수천억 원대 매출을 올려왔습니다. 뭐 정권이 좀 바뀌니까 당연히, 어, 지금 이익률은 조금 많이 줄었죠. 자, 그런데, 어, 그럼, 그럼 지금 이 기업이 정책이 없으니까 적자를 보고 있느냐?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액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워낙에 투자 비용이 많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좀 줄어들었습니다. 어, 매출은 대폭 증가했고요.
대폭 증가했고 사천억 원대 이릅니다. 일 년에. 근데 영업이익은 좀 많이 줄어들었었어요. 자, 그런데 요런 부분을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개선시키면서 본격적인 흑자를 키워나가기 시작하고 지금 현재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뭐 매출 성장하고 실적 전망 크지 않습니다만은 저는 이번에 대선을 치르지 않습니까, 한국에? 어, 이런, 어, 큰 사건을 치르게 되면은 다시 한번 정책의 변화에 의해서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다양한 정책들이 나오겠지만 정부가, 어, 항상 이 에-, 수소 에너지를, 어, 우리가 이 일정 수준만큼은 의무적으로 구입해 주는 게 해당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서 이 구매해 주는 정책이, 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지금 수소 관련된 기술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매출은 만약에 이런 호재가 없다라고 하더라도 매출 성장치 기대가 됩니다. 계속 성장하고 있어요. 영업이익도 슬슬 끌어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 아직까지 큰, 그, 아직까지 이제 여기다 정책까지 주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영업이익 성장에 의해서 추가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기업들을 위주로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럼 나중에 이런 기술들이 완성이 되면 진짜 좀 긍정적인 뭐냐면 최근 엘엔지선, 엘엔지선 하고 있잖아요. 엘엔지선이 아니라 수소선이 될 수 있겠고요. 그죠? 엘엔지가 요즘 대박치고 있는데 이걸 바로 바통으로 이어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어, 우리나라 수소, 앞서 말씀드렸던 친환경 에너지까지 현재 본격화시킬 수 있고, 심지어는 이런 기술들이 완성되게 되면 비교적 위험이 적은, 어, 지금 이제 에너지원으로 한국이, 어, 어느 정도 자율화를, 어, 꿈꿀 수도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나중에는요. 그죠? 대한민국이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사람이 이제 우리나라에 천연자원이 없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잖아요. 이런 문제, 에너지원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게 굉장히 큰 단점인데 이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한국이, 어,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을 공략해 봐야 되느냐? 우선 두산퓨얼셀 너무 싸고 좋아요. 두산퓨얼셀이 주가 굉장히 쌉니다. 주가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은 꾸준히 성장했었는데 크게 주가가 가지 못했습니다. 영업이익이 성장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규모만 키우면 뭐하냐. 이제 성장하는 산업이고 당장에 돈 못 버니까 쉽지 않았었어요. 과거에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는 쭉 올라갔었잖아요. 이때는 정책 수혜를 받으면서 영업이익이 꽤 나왔거든요. 그죠? 이번에 정책 수혜를 또 받으면서 추가적인 영업이익 개선까지 뚜렷하게 보여주기 시작한다면 주가는 큰 폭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아직 투자 단계이기 때문에 주가가 바닥권에서 조금 흔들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정책적인 수혜까지 받아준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큰 파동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정말 저렴한 기업이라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을 하나 더 꼽는다라고 하면 저는 역시나, 어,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를 빼놓지 않고 봐야 된다고 보고 있는데요. 아, 근데 보시면 어, 신고가를 간 종목이 싸냐, 이게 말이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과거에, 과거에 이렇게 최저가를 찍으면서 거의 뭐 오천 원대, 이천 원대 거의 뭐 동전주가 될 뻔했거든요. 이렇게까지 무너진 이유가 뭐였습니까? 한쪽에 너무 치우친, 어, 지금 현재 이 포트폴리오로 인해서 원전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주가가 이제 원전 정책이 무너지면 같이 주가가 크게 무너진 게 가장 큰 문제였죠. 그런 문제를 디뎠기 때문에 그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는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풍력부터 시작해서 원전 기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엘엔지에다가 수소 기술까지 더해주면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대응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만들어놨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미 원전은 기자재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고요. 한국에서 못 팔아도 해외 원전 수주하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항상 껴있습니다. 항상 부품 만들어가지고, 어, 지금 현재 공급을 해요. 어, 계약도 계속해서 조 원대, 이조 원, 삼조 원, 사조 원대 계약들 계속 체결하고 있고요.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 확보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외 친환경적으로 가도 심지어는 우수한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의 탑쓰리, 어, 탑쓰리에 꼽히는 엘엔지, 어, 수, 그러니까 엘엔지 발전기라든가 가스터빈이라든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소는 전 세계 일 위를, 어, 일 위를 기록할 만한 가능성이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수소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보신다는 바와 같이 아직까지는 한국이 독보적인 일 위 시장을 현재 만들고 있으니까요. 뭐, 어, 다른 국가가 따라오기 시작하는 것도 무섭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일 위 시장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일 위 타이틀을 달고 움직일만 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주가가 그렇게 비싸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어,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가 과거를 거치면서 이미 포트폴리오 다양화시켜놨고 가지고 있는 기술들도 세계 탑급으로 인정받고 수출할 수 있을 만큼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대한민국이 에너지 기술을 수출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만한 기업은 없겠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주가가 파동 안에서 조정받아준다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해주면 정말 좋은 자리에서 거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일단 싼 기업은 두산 퓨얼셀이니까 해당 기업을 먼저 공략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어, 아, 가장 싸니까. 그리고 추가적인 눌림목이 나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가 공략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면서 지켜보시면 훌륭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망한 종목들 제가 자료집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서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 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바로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는 백 포인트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습니다. 핸드폰에서 받아가시는 거죠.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은 어디서 볼, 어, 받을 수 있냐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어, 받을 수 있는데요. 해당 어플리케이션, 어, 크게 네 가지 정도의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배 급등, 자료집이라고 해서 이런 급등 자료집 만들어서 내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테마주 정리 자료 어, 라고 해서 장이 끝나고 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한 테마도 정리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일일 급등 추천주도 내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주요 아침 주요 뉴스 플러스 관련주 정리, 관련주 정리까지 어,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시장의 흐름을 알아가실 수 있도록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내어드리고 있거든요. 특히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급등 추천 종목, 단기 급등 추천주도 꾸준히 잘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승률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좋은 매매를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나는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우리 투자자 여러분께 댓글로 자꾸 이제 카톡방 열어달라고 여러분들께서 멘트 남겨주셨는데, 어, 카톡방 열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 주 정확하게 오월 이십일 날짜로 여러분들께 카톡방을 열어드릴 예정이니까 요 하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참여하실 분들 하트 버튼 누르시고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셨다가 어, 오월 이십일 날짜로 카톡, 어, 오월, 어, 이십일일이네요. 이십일일 날짜로 카톡방 열어드리면, 어, 접속할 수 있으시니까요. 다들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급등 추천 종목, 테마주 정리자료 다 드리고 있고요. 특히 자료집은 뭐 급등 추천주의 공직을 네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자료집 받아갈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급등 자료집, 서프라이즈 자료집 전부 다 무료니까요. 다 받아가 보시고요. 장전 시황을 클릭하시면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전일자 상승 테마, 그리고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련 종목들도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쭉 보고 가시는 게 훨씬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되실 거고요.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장이 끝나고 어떤 종목들이 강하게 급등했는지 이슈도 함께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종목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계속해서 평생 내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심지어 핸드폰 번호 없이도 이용 가능하게, 여러분은 개인정보 소중하지 않습니까? 아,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일부러 안전하게 스팸 문자, 스팸 전화 없게 만들어놨으니까 깨끗한 곳이니까 안심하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